이렇게 그림 계속 사면 채무조사 들어오지 않나요? 남편이 와서 보더니 아니면 와이프가 와서 보더니 이게 뭐야? 이렇게 하는 순간 갑자기 한 50% 흔들리세요. 아, 잘못 샀나? 이게 아닌가? 내가 저 사람 말만 듣고 사는 게 아닌데?
혹시 그래도 지금부터는 약간 우리가 이제 얘기를 좀 해왔으니까 좀 더 뼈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<laughs> 실질적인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아트 구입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아트를 요즘 뭐 주식도 많고 뭐 코인도 많은데 아트에 관심 많은 게 양도세에 관련된 얘기 때문이라고 좀 들었어요.
네. 네. 세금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세요. 근데 제가 결정적으로 최근에 이제 부동산이 지금 시장이 어려우니까 부동산을 모두 처분하고 이제 그림을 시작하신 30대 후반.
자기 부동산 다 처분하시고 되게 어,
네. <laughs> 열심히 모든 분들에게 재테크 상담을 해주시는 이제 그런 변호사분이 계셨는데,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은 워낙 세금 때문에 골치가 아프고 관리도 건물을 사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건물주가 된 다음에 가장 먼저 있었던 일이 이제 파이프가 터져서 <laughs> 네, 물이 새서 고치러 가져야 한달지, 그림을 사서 전 걸지 않으면 감상하지 않으면 박스에 넣어서 보관하면 되니까요.
그쵸. 뭐 컴플레인도 없고.
네, 그리고 네, 컴플레인도 없고 그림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너무 조용한 투자인데 이게 미술사적인 가치가 있는 작품을 사는 게 중요하거든요.
네.
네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단색화부터 이제 아방가르드에 이르는 이건용 정도까지가 현재 이제 시장에서 크게 거래되고 있는 작가인데, 지금 그렇게 뭐 수억 원을 호가하는 박서보도 분명히 2, 300만 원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
그쵸, 그쵸.
그런 작품들을 사서 구매하신 분들이 이제 판매를 하실 때 세금을 두려워하셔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찰 거래를 <laughs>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
네.
하지만 기본적으로 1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양도세는 한 4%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희가 오른 폭을 생각을 하면 예, 미술사적인 가치에 따라 시간이 흐르면서 오르는 폭을 생각했을 때 400만 원은 그렇게 큰 돈은 아니라서.
그렇죠. 1억에 4%면 굉장히 reasonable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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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제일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병원 매출에 비해서 개인 자산이 많으실 수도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런 분들이 이렇게 그림 계속 사면 채무조사 들어오지 않나요? 많이 물어보시는데 현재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개인 자산으로 그림 산 것과 병원 매출을 연결시킬 수 있는 어떤 스케일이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국세청에서. 그래서 병원 매출이 뭐 1억 원인데 예를 들어 1억 원에 상당해서 얼마를 사야 한다는 그런 기준은 없고, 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렇죠. 사실 저는 또 궁금한 게 보통 이 투자의 개념으로 말을 할 때 주식은 가격이 출렁인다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 네네.
갑자기 뭐 24% 빠졌어. 뭐 이런 작품들의 가격가는 어떻게 상승하고 어떻게 하락은 없죠, 사실.
하락은 없어요.
이게 또 마음에 드네요. <laughs> 그래서 옥션 시장을 좀 눈여겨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가격감을 가져가시는 건 저희가 취향을 발견하는 건 아트 페어시고요. 가격감을 가져가는 건 옥션이세요.
네, 그러면 아트 페어와 옥션 이 두 가지의 어떤 루트를 여러분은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.
그 유통이 되는 경로가 이제 프라이빗 딜러들인데요. 저 같은 아트 딜러들이 옥션사나 아트 페어 외에. 왜냐면 옥션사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. 몇 번 가봤는데 작품이 나와 있는데 얼마까지 사야 될지를 저희가 모르잖아요.
그리고 그 가격이 되게 애매하잖아요. 정찰제가 아니잖아요.
그림의 정찰제가 아니라는 게
<laughs> 그러니까요. 그러면 내가 이거 잘 사고 있나 하는 사는 순간까지 저는 카드 긁는 순간까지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.
굉장히 고민스러운 부분인데 사고 나서도 계속 쳐다보면서 내가 과연 이걸 잘 산 것일까?
찜찜하죠.
가격대가 높을수록. 그리고 이제 누가 이게 정말 재밌는 포인트가 이 초보분들한테 불안한 게 막 너무 좋은 거예요. 너무 예쁘고 행복하세요. 막 구매도 하셨어요. 근데 남편이 와서 보더니 아니면 와이프가 와서 보더니 이게 뭐야? 이렇게 하는 순간 갑자기 한 50% 흔들리세요. 아, 잘못 샀나? 이게 아닌가? 내가 저 사람 말만 듣고 사는 게 아닌데? 그리고 이제 또 친구들이 왔는데 어머, 이거 얼마에 샀다고? 아니 뭐 어느 집 가니까 얼마 전에 얼마에 샀다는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막 마구 흔들리세요. 그럼 이제 반품을 해야 되는데 그림은 반품이 없죠. <laughs> 그래서 백화점이 아닙니다, 저희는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공부 많이 하시고 가격에 대한 감도 많이 가져가시고 저 같은 이제 어드바이저들이 많은 팁을 드렸을 때 결정을 하실 수 있는 바탕이 될 만한 경험이 있으셔야 이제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곤 합니다.
그러니까 작은 그림부터 사고 파는 일을 계속적으로 해봐야겠네요.
근데 물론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약점은 모든 종류의 투자가 그렇듯이 큰 걸 사야 크게 오르고 안정성도 높죠.
크게 오르죠.
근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나도 이제 투자 한번 해보려고 500만 원 정도로 살 수 있는 좋은 거 가져와 이러면 전 정말 드릴 게 없는 정도로 화가 나려고 합니다.
드릴 게 없어요.
왜냐하면 왜 주식에 가시고 펀드를 하실 때는 몇 천만 원씩 들고 오시는데 왜 그림 산다고 500만 원 가지고 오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투자가 된다는 작품을 하려고 하면 1억도 사실 큰 돈은 아닙니다.
작아요.
절대 작은 돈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큰 돈은 아닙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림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인테리어용, 그러니까 내가 사랑해서 정말 가격과 상관없이 하는 그림과 투자용 그림이 있는 거죠.
네.
사실 최근에 NFT 이 시장, 요거 사실은 저도 낯섭니다. 저도 이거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원리 정도만 얘기해 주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잠깐 그냥 해주세요.
네, 이제 사실 이미 이 아날로그 시장에 NFT가 반입이 됐고, 재밌는 부분은 NFT 경매를 통해서 NFT 사실 그 이미지를 낙찰을 받은 사람들은 어차피 다 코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 기회를 통해 기존 아날로그 경매 시장에 이제 컬렉터로 편입이 돼서 다시 또 중요한 작품들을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사실 미술 시장 입장에서는 역시 또 신흥 부자들이 미술에 사실 이렇게 입문하게 되는 계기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welcoming하고 있고요. NFT 시장에서 사실 지금 현재 작가들의 그 어떤 소위 그 판매가는 사실 좀 비현실적으로 높긴 해요. 이 어떤 시장에서. 하지만 그만큼 또 반응이 있고 어쨌든 또 그 NFT 시장 안에서는 뭔가를 구매를 하셔야 되잖아요. 내가 그 가상세계에서 땅을 사고 집을 샀으면 그림도 걸어야 하니까 니즈가 있지만 다만 어떤 땅이 오를지는 저희가 모를다 뿐이지 그 리스크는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가지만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점점 더 가속화될 것 같은.
그러니까 무시할 수 없는, 그냥 이거 애들 장난이야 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그런 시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입니다.
네, 충분히 인정받고 있는.
또 한 가지 궁금한 게, 사실 내가 주식을 사도 이거 내가 너무 상투에 잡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처럼 앞으로의 미술 시장이 올해가 제일 활황이었고 내년부터 꼬꾸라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건 아니겠죠. 최근에 미술 시장의 활황은 언제까지 계속될 거라고 보세요?
모든 경기는 그렇지만 사실 항상 up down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잘 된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사실 이렇게 경제가 세상이 <laughs> 불안해지고 또 투자에 대한 어떤 그 열풍이 사실 많이 들고 아트가 이 투자 영역으로 들어간 이상 당분간은 사실 기세가 지속될 거라고 저희 생각을 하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떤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에 비해서 저희가 리스크가 적은 건 미술사적인 가치가 있는 작품을 구매했을 시에는 거래가 주춤할 수는 있지만 언젠가 다시 그 타이밍이 온다는 거죠. 네.
여기 정말 제가 밑줄 긋고 싶은데, 미술사적으로 가치가 있어서 몇십 년 후에도 돌이켜봤을 때 중요 작품이라 일컬어지는 그런 에디션 작품은 가격에 관해서 걱정하실 게 없다.
맞습니다.
물론 비싸겠지만 <laughs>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저랑 변지희 실장님이랑 굉장히 이 아트에 대한 얘기를 좀 두서없이 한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가 처음 하는 시도인 만큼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